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목요일이죠. 매일 동영상을 올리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점심을 먹고 지금 이제 쉬는 시간에 잠깐 이렇게 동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은 창들이 밖에 있다가 이렇게 자구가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. 그래서 잎장들을 다 띄워줘야지만 이렇게 같이 잎장을 띄다 보면은 같이 이렇게 성장을 같이 할 것 같아서, 아니면은 띄워지거나 목대가 이렇게 자구가 막 끼다랗게 나오잖아요. 그런 게 이제 싫어서 같이 이 두수가 이제 잎장을 띄다 보면 좀 작아지고 얘네들은 커지잖아요. 그러면은 두리뭉실하게 같이 크지 않을까 싶어서 잎장들을 다 제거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아, 얘 진짜 사포 때 그냥 자구 어마무시하게 달았네요. 얘는 저글링. 그때 큰 얼큰이 일두였는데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. 그래서 잎장을 얘는 좀 어느 정도 커팅을 해줬더니 자구들이 같이 크고 있는 것 같아요. 얘도 띄워줘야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얘는 엣지라인 완전히 목도리 둘렀죠. 그래서 얘도 이제 요 위에 아이가 얼큰이었는데 이렇게 자구를 달아서 뺑 둘러서 달아서 여기를 커팅을, 잎장을 다 제거를 했거든요. 그랬더니 애병 많이 컸어요. 그래서 이제 좀 더 클 수 있도록 얘도 몇 개 더 띄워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밑에 아이들이 좀 크면서 같이 이렇게 크기가 좀 엇비슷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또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오렌지 에보니도 비 맞으면서 자구를 많이 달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잎장을 좀 많이 제거를 했어요. 그런데 얘도 한 단 정도는 더 해주면 같이 크지 않을까 싶어서 얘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사랑과 전쟁. 이 아이도 밑에서 이렇게 자구가 뺑 둘렀어요. 한 단 정도 얘도 더 해줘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얼큰이가 잎장을 많이 제거했는데도 아직도 밑에서 이제 커가는 애들 때문에 좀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더 드네요. 얘도 지금 잎장 많이 제거를 했어요. 몰개이 밑에 자구들을 봐요. 얘도 잎장을 한두 개 정도 해줘야 되겠어요. 해줬는데도 이렇게 밑에 아이들이 크다 보니까 밑에 아이들이 찌그러질까봐, 이렇게 되면 또 같이 크면은 좋잖아요. 판도라는 이렇게 밑에가 중간에서 이렇게 나다 보니까 잎장을 어떻게 제거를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, 일단은 오늘은 이 아이를 위에 한 잎, 밑에 한 잎 그렇게 띄어서 맨 밑에는 달지를 않았거든요. 그래서 밑에 부분은 놔두고 우선 아이들이 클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주고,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면은 그때 가서 이제 그 수형을, 잎장을 어떻게 해야 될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잎장, 요 아랫 잎장 먼저 이렇게 해주고, 여기도 하나 더 해주고, 그 다음에 요 위에 잎장 공간 확보가 돼야지만 얘네들도 더 잘 크더라고요. 더 잘 크겠죠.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좀 불편해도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된답니다. 얘네들 이뻐지는 맛에 이렇게 키우는데 애기 안 다치게 살살, 너무 바짝 자르지 않나 싶은데 그래도 애들을 크기 위해서 어느 정도 해줘야 될 것 같아. 너무 너무 아이가 조금 더 자랐을 때 해줬어야 되나. 완전 찌그러졌잖아요. 그러니까 좀 해줘야지. 비를 너무 맞춰가지고 <laughs> 너무 탱탱해 잎장이.
이럴 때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애기 잎장 다치면 그 잎장이 또 고사됐잖아요. 이 정도? 그리고 이쪽 아이도 너무 작아. 조금 더 클 때 해줘야 돼. 어우, 떨어지는데. 살살. 오, 잘 떨어졌어요. 이렇게 뗄 걸 그랬나 봐요. 저쪽에도. 아이고. 판도라가 이렇게 보면은 이 자구들이 목대를 길게 타고 늘어지더라고요. 전 그게 싫어서 같이 이렇게 풍성하게 컸으면 하는 바람이죠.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. 아이고, 오, 잘 떨어져요. 그리고 여기 또 두 개가 있어요. 아, 떼가지고 여기가 잘 떨어지면은 저기 잎꽂이를 해도 되는데 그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떨어지는 게 조금 시원찮아서. 아, 여기까지 해줘야 할 것 같아요. 오, 좋았어. 아, 이거 여기만 살짝 괜찮아도 이거 잎꽂이 되는 건데 아쉽네. 얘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얘 한번 잎꽂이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쪽에다 놓고. 그러면 이제 수형이 지금 이제 지금은 수형이 별론데 자구가 커 나오면 그렇게 믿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얘가 굉장히 얼큰인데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자구가 네 개, 밑에는 더 없는 것 같아요. 얘네들이 물 흡수를 많이 해요. 수형이 지금은 별로잖아요. 이렇게 타원형이잖아요. 이제 조금 크면은, 얘네들이 크면은 한 잎씩 더 띄워주다 보면은, 어우, 얘는 그래도 잘 띄워졌네. 얘도 하나 더 띄워줄 것 같은데.
얘도 하나 더 뛸까? 지금은 수형이 난리가 났는데 이제 얘네들이 크면은 굉장히 이쁠 거예요. 4도 5도가 되잖아요. 얘도 하나 더 띄워버려. 아이, 얘도 안 되겠다. 이렇게 띄워준 아이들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. 봄에 밖에 있으면서 하나같이 그냥 자구들을 다 달아가지고, 그것도 한두 개 다는 것도 아니고 막 몇 개씩 달아가지고 <laughs> 저는 창들이 군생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지금 반그늘에 놓고 바람이 이제 잘 통하는 곳에 놓으면 이게 뽀송뽀송하니 진짜 잘 말라요. 군생으로 잘 크길 바라보면서 한 열흘 있다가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 볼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이 어느 정도 어떻게 이제 이게 로제트가 펴지면서 크게 되는지 한 열흘 있다가 10일 있다가 영상에 다시 한번 담을게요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